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시대 지킴이 보시기 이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며칠 전에 달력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글쎄 어느샌가 달력이 또 한 장 넘어가더라고요. 올해는 참 기념일이 많습니다. 자라나는 우리 어린이들이 크리스마스만큼이나 기다리는 어린이날도 있고요. 또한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어버이날, 남에서 가족이 된 배우자와 앞으로도 열심히 잘 살아보자고 하는 다시 한번 외쳐보는 부부의 날까지 모두가 의미 있는 날들이지요. 자, 5월 가정의 달만큼은 서로 싸우지 말고 인상 쓰지 말고 칭찬 한마디, 따뜻한 배려로 모두가 행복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울산시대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김다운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이번 한 주 울산 시민들이 주목한 소식은 무엇일까요? 저와 함께 키워드로 확인해 보시죠. 5위는 재개입니다. 이 3,000원짜리 식단을 기준으로 학생과 정부가 1,000원을 내고 나머지는 학교가 부담하는 1,000원의 아침밥. 울산대학교가 전국에서 호응을 얻고 있는 1,000원의 아침밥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이 저렴한 가격에 아침 식사를 하게 된 건 총동문회의 도움이 컸다고 하는데요. 울산대 총동문회가 연간 3천만 원에 달하는 학교 부담금을 지원하면서 학생들은 든든하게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쏟아진 갈비탕입니다. 지난 2017년 식당 종업원이 뜨거운 갈비탕을 쏟아 손님을 다치게 한 일이 울산에서 있었죠. 이 발목에 화상을 입은 손님이 식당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했는데요. 배상 판결을 받은 식당이 항소를 제기하며 이어진 법정 싸움. 과연 법원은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결과는 잠시 후 남희경 평론가와 함께 알아보시죠. 계속해서 3위는 할인입니다. 올해로 4년차를 맞이한 전국 소비 촉진 행사 대한민국 동행축제가 오는 28일까지 열립니다. 울산시도 이에 발맞춰 울산몰과 울산 페달의 할인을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울산몰에서는 할인 쿠폰 지급과 반값 판매 행사를, 울산 페달에서도 배달료 지원 쿠폰과 함께 후기 작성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서 울산페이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이어서 2위는 피해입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울산에서도 피해 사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울산 지역 전세 사기만 11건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이 전세 사기의 경우 피해를 회복하기까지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되는 데다 현실적으로 보증금을 돌려받기가 매우 어려운 만큼 전문가들은 시세에 맞는 가격인지 또 세금 체납은 없는지 계약 전 꼼꼼히 살펴볼 것을 당부했습니다.
화제 키워드 이번 주 1위는 들썩입니다. 가파르게 오르던 물가가 모처럼 안정세로 돌아섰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난해 3월 이후 처음으로 3%대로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우리 생활과 직결되는 공공서비스 요금의 상승률은 여전히 높아서 시민들의 부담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네, 관련 소식 믿고 찾는 평론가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조금 변화를 주셨어요?
네.
아, 머리를 딱 뒤로 하고 별걸 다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그렇죠? 네.
네.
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물가가 치솟더니 그래도 물가 상승세가 조금 꺾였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물가가 올라도 너무 많이 올라서 물가 쇼크다, 공포스럽다 이런 표현까지 썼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상승세가 좀 조금 꺾이기는 했습니다.
네. 어허. 그렇죠.
화면을 보시면 소비자 물가 동향을 보시면요.
네네.
제가 지난해 울산시대에서 물가 쇼크 얘기를 했었을 때가 6월이었거든요.
네네.
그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에 이제 육박했었습니다.
6%.
그러니까 상승률이 거의 최대치였는데 이후로 국제유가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물가 상승폭이 조금 둔화했고요. 올해 들어서 이 3개월 연속 이렇게 그 상승세가 꺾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허. 그래요. 올해 들어서는 물가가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건 정말 다행인데, 그런데 막상 외식할 때는 여전히 좀 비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왜 우리는 더 팍팍하게 느껴지는 겁니까?
<laughs> 네, 이게 소비자 개인은 아무래도 외식비라든지 공공요금이라든지 이제 생활 물가에 좀 더 예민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체감 물가하고 또 통계청이 발표하는 물가 지수하고 이렇게 체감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외식비가 좀 지난해보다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이제 울산 시민들이 많이 찾는 외식 품목들 가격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네. 네.
가장 많이 오른 품목이 김밥이었습니다.
김밥. 제가 좋아하는 그 김밥.
네. 네. 요새 김밥 한 줄에 2,000원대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난해보다 500원 올라서 3,200원으로 인상이 됐고요.
와.
그다음에 냉면이 9,500원, 짜장면 6,500원, 비빔밥 8,900원, 김치찌개 7,600원. 그러니까 지난해보다 한 5%에서 많게는 18%까지 올랐으니까 이 10,000원 한 장으로 이렇게 앞으로는 냉면이나 비빔밥도 사 먹지 못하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하, 이럴 수가.
네.
어쩐지 말이죠.
네.
우리 그 수민이 엄마, 제 아내가
네.
짜장면을 먹으려고 그러면은 곱빼기를 못 먹게 해요. 보통을 먹어라. 아니, 보통 저는 작년에는 짜장면 곱빼기를 먹게 했거든요.
네. 네네.
이제 보통으로 시켜줘요. 이거 이럴, 근데 말이죠. 냉면도 그렇고 비빔밥도 그렇고 위에 어떤 고명이 얹혀지냐에 따라서 값이 천차만별이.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달걀 지단이 올라가느냐, 오이만 그냥 올라가느냐. 이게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했어요? 집밥을 먹는 수밖에 없죠, 집밥.
자, 그런데 음식 재료값도 많이 올라서요. 사실 집밥 해 먹으려고 해도 부담되는 건 마찬가지인데요.
네.
예, 농축 수산물 가격이 지난해보다 3% 정도 올랐고요. 네, 화면 보여주시면 네, 채소도 17% 올랐습니다.
아, 참. 17%.
네, 그리고 공공요금도 더 많이 올랐는데 전기료가 30% 가까이 올랐고요.
네. 전기료?
도시가스비도 36%가량 올라서 정말 뭐 월급 빼고는 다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 참, 이 빠져야 되는데. 살도 자꾸 올라. 어? 이 밥값이니 뭐니 이게 공공요금뿐이겠어요? 소주값도 올랐다는 얘기 들었어요. 소주값. 내가 저 뉴스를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예전에는 하루에 고단함을 소주 한 잔으로 우리가 달랬거든. 그런데 이제는 소주값이 올라도 너무 올라서 서민들은 소주 사드시기도 좀 부담스럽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코로나가 한창 심할 때는 식당들이 장사를 제대로 못했잖아요.
그렇죠. 네.
손님이 안 와서. 이제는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장사가 좀 되려나 했더니 지금 식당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난해 주류 가격이 6% 정도 올랐거든요. 그리고 소주 가격이 한 8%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주 가격이 오르면 아무래도 뭐 소주 두 병 마시던 분들 한 병 마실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부담스럽다 보니까 식당들을 좀 꺼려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어허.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소비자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식당들이 다양한 마케팅을 내놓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소주값을 반값에 내놓는 식당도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대학가 주변으로는 식당들이 소주를 또 무한으로 또 제공을 하기도 하고요.
무한으로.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손님이 직접 이 소주나 맥주를 식당으로 가져가서 먹는 콜키지 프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식당들도 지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야, 근데 저는 말이죠. 와인 같은 거는 손님이 직접 가져가셔서 비용만 조금 내면 마실 수 있는 건 내가 알고 있었어요.
네.
근데 소주나 맥주도 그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콜키지 프리라고 해서 콜키지 프리.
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laughs> 네, 이 손님이 식당에 술을 가지고 가서 마셔도 식당에서 추가 비용을 받지 않는 서비스입니다.
콜키지 프리? 오, 그럼 선물로 받은 술을 가지고 가서 마셔도 되겠다, 이런 얘기.
네. 그러니까 가능하죠. 네.
야, 이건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식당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네, 국내 주요 포털 사이트에 검색만 하시면 또 보실 수 있고요.
검색은 내가 아나.
그다음에 이제 식당 정보들을 모아놓은 앱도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어쨌든 손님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식사를 할 수 있어서 좋고, 식당들도 손님이 많이 많이 박리다매 찾아와셔서 좋고, 기발한 아이디어네.
네.
이게 참 그때그때 대처하는 아이디어가 팍팍 나오는 거야.
네.
자, 그런데 공공요금은 더 오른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네, 자, 수도요금은 7월부터 오르는데요. 이 3년간 해마다 톤당 100원씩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 4인 가구를 예로 들면 월 2,000원 인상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버스 요금은 또 하반기에 인상될 가능성이 지금 높은데요. 지금 서울시가 지금 버스비 인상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울산은 지금 8년째 요금이 지금 동결인데 그동안 뭐 워낙 물가가 올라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오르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울산시가 지금 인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전기 가스 요금은 어떻게 됩니까?
네, 2분기에 인상하는 안을 지금 정부가 검토를 했었는데 여론을 의식해서 네, 지금 결정을 좀 미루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야, 그러면 이제 기름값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기존의 유류세 인하폭을 좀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8월 말까지 4개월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연장?
네.
월급 빼고 다 올랐다는 게 실감나는 요즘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늘어나는 건 서민들의 근심뿐이죠. 한숨뿐이죠. 부디 하루빨리 물가가 안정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랭킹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이 뜨끈뜨끈한 국물 참 좋아합니다. 한여름에도 뜨거운 국물을 이게 후후 불어가면서 마셔요. 예? 갑자기 왜 이상하게 쳐다보십니까?
<laughs> 아, 네.
배가 고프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뜨거운 국물을 쏟은 음식점을 상대로 손님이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고요. 이게 어떤 얘기입니까?
네, 울산의 한 프랜차이즈 음식점에서 A씨가요, 뜨거운 갈비탕을 주문을 했습니다. 네.
갈비탕은 뜨거워야 돼.
<laughs> 네, 네.
이건 뜨거워야 돼.
예, 종업원이 뜨거운 갈비탕을 A씨 앞으로 가져가다가 이 수조통에 걸려서요, 그만 이 뜨거운 갈비탕을 쏟고 말았는데요.
아, 수저통이 이렇게 서 있었던 거구나.
<laughs> 네.
근데 이걸 상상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다 거기에 걸려서 쏟았어.
네. 예, 그래서 A씨가 발목에 심한 화상을 입었고요. 네, 병원에서 오랫동안 치료를 받았는데 이후에 이 음식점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얘기입니다.
발목에. 야, 그 방금 조리한 그 갈비탕, 그 얼마나 뜨거웠을까. 갈비탕을 그 육수는 끓여 있었지만은 다시 한번 그 가스불에 데우거든요. 팍 데운 걸 뜨거운 그거를. 근데 말이죠. 손님 입장에서는 치료받느라고 고생도 많이 했죠. 그 손해배상 할 만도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법원은 누구 손을 들어줬나요?
네. 법원은 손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네. 그래서 음식점이 A씨에게 1,700만 원을 배상하라라고 이제 판결을 내렸는데요.
아,
자, 그런데 음식점은 생각이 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갈비탕이 뜨겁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에 손님 스스로 조심하지 않은 책임이 있다라고 그래서 이 항소를 했습니다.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 사건 내용이 종업원이 수저통에 이 갈비탕 들은 그릇이 걸려가지고 갈비탕을 쏟은 거라고 했죠? 그럼 손님이 조금 있다가 이걸 쏟아뜨린다는 걸 미리 알고 있어야 되나?
네, 그렇죠.
그러면 갈비탕 나왔습니다.
네.
네, 여기다 놓으세요. 그리고 이만큼 물러서 그걸 놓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와서 갈비탕을 드셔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미리 예상하기는 사실 힘든 부분이죠.
그걸 미리 안 되는 건 이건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하여간 그런 법원이 이번에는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 궁금합니다.
네, 이제 항소심 역시도 손님의 잘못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예, 손님이 식당 안에 있는 동안 음식을 안전하고 또 위생적으로 받을 것으로 믿는 게 당연하고 또 뜨거운 음식을 안전하게 제공할 의무도 식당에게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내렸는데요. 그리고 음식점이 또 손님도 부주의한 게 아니냐 이렇게 또 주장을 했는데, 예, 근데 사실 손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잘못을 했는지 이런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억지 주장을 한 것에 대해서 좀 지적을 했었습니다.
할 수도 있죠.
그래서 1심에서 인정된 손해배상금 1,700만 원보다 100만 원을 더한 1,800만 원을 배상하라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야, 손님도 식당도 모두 조심해야 되겠지만 이번처럼 식당이 잘못을 명백하게 한 것이라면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지는 자세로 했으면 더 좋았겠다. 뭐 이렇게 아쉬움이 드네요.
네.
아예 그냥 인정을 하고 손님도 그죠?
잘못이 있다면 억지 주장을 하는 것보다는 책임 있는 자세로 인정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인정. 나도 식당을 해봤기 때문에 내가 그거 알아서 좀 그러네.
네.
하여튼 이번 주 랭킹 뉴스 정말 좋은 소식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좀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또 <laughs> 남미경 평론가 수고했어요.
네.
네, 수고하신 우리 남미경 시사평론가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